아, 나도 이 진짜 이거 이거 아르세우스 스타버스 갖고 싶어. 어, 슬피디한테 사달라 할까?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운석 하늘에서 왜 이게 떨어지지?
어, 줘봐, 야, 줘봐. 스타버스 이거 신제품 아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신제품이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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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잖아. 야, 이거 우리가 갖고 싶어 했던 거잖아.
어! 잠깐만.
이거 왜?
아르세우스가 보냈는데? 이거 읽어봐.
야, 아, 너희가 나를 보고 싶은가? 나는 창조의 신 아르세우스다. 나를 뽑고 싶으면 한번 뽑아보거라. 기대하고 있으마. 오, 뭐야? 아르세우스가 진짜로 있었어?
야, 빨리 가서 이거
여러분, 여러분들 갑자기 운석으로 스타버스가 떨어졌어요. 아까 아르세우스가 보냈어요. 와, 대박. 맞다. 이걸 뽑기 전에 먼저 저희 다쭌티비에 새 멤버가 들어왔습니다. 축하해주십시오. 다행히 축하. 자, 그럼 들어와!
레콩, 레콩! 안녕하세요, 전 레콩입니다.
제 강아지도 추천했습니다.
야, 내가 뭔 너 강아지냐.
네, 이제 그래서 오늘 다현이랑 레콩이랑 제가 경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타버스로 경기를 해서 진 사람이 이따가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 카트를 할 거예요. 마리오 카트 한 판을 할 건데 진 사람은 자기가 나온 V나 V스타 좋은 카드 수만큼 초를 세야 돼요. 그게 핸디캡입니다.
음.
음. 그러면은 지금 뽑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사회자로 왔습니다.
그러면 이거 똑같이 카드 나눠야 되지 않나요?
네, 열다섯 팩, 열다섯 팩 나누면 됩니다.
아, 네.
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다들 뽑았고요. 좋은 것들만 났어요. 이제 제가 대결 점수를 알려드릴게요. 더블 레어는 일 점, 트리플 레어는 이 점, 그리고 슈퍼 레어는 삼 점, 하이퍼 레어는 사 점, 울트라 레어는 오 점입니다. 자, 이제 점수를 매겨볼게요. 다현이부터. 다현이 하이퍼 레어 사 점, 다현이 이거 더블 레어 일 점, 현재 오 점이죠.
일 점. 아이, 졌어.
트리플 레어 칠 점, 마지막으로 더블 레어 일 점, 총 팔 점을 획득했고요.
내가 졌어요.
그리고 이제 레온은 리자몽 V스타 더블 레어 일 점, 아르세우스 V 더블 레어 일 점, 리자몽 V 더블 레어 일 점으로 총 사 점 획득했습니다. 다현 선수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리오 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레온 선수와 다현 선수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기다려라 김민주.
꼭 이기겠습니다.
자, 레온 선수는 마리오, 데이, 다현 선수는 데이지를 할 겁니다. 자, 결정하세요. 자, 딱 단판 승부로 결정될 겁니다.
아, 비켜!
아, 나 진짜 질 것 같은데.
레온 선수 카트의 천재, 다현 선수 파워풀한 카트 실력. 자, 이번 맵은 쿠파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자, 그러면은 다들 선수들 준비되셨죠?
아, 이거 싫은데.
어려운 맵입니다.
이거 싫은데 너무.
뭐 어려운 것 같은데.
자,
너무 어려워 이거.
출발!
아, 나 서핑맵 싫어.
아,
레온 선수 출발해야 됩니다, 이제.
나도.
됐어. 야, 카러플에서 서핑맵 어디죠?
아, 역시 레온 선수 페어플레이를 아주 잘 지켜요.
그냥 해도 돼?
그래서 금방 따라잡습니다.
출발!
역시 레온 선수 아주 강력하지만 다현 선수 지금 초반 벌써 사, 육 위로 갔어요.
초반부터 치고 나오는 레온
레온 선수 이대로만 가면 이겨요.
잘하고 있거든요. 바로 뒤에 지금 다현 선수가 거의
다현 선수 여기서 절대로 지면 안 되거든요. 아, 둘 다 아쉽습니다. 이번에 꼭 이겨야 됩니다.
아주 멋진 경기예요.
완전 둘 다 쌍둥이인 것 같습니다.
아, 그때 왔으면 안 됐습니다.
네, 그러면 레온 선수 최고의 민준 선수만큼의 드리프트를 할 수 있어요.
네, 레온 선수의 부스터. 아, 아쉽습니다.
네, 다현 선수 지금 이 위까지 왔어요. 레온 선수도 삼 초만 늦게 출발했는데 사, 이 위까지 왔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레온 선수. 지금 다현 선수 평소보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요즘에.
역전할 가능성이 보여요. 지금 저기 앞에 있습니다.
요즘에 제일 실력이 능가한 선수.
아, 아쉽습니다. 지금 다현 선수 아주 안전한 주행이지만 여기서 이렇게 위험했습니다. 자, 여기서 공격해야 됩니다. 네, 공격을 성공했고요. 레온 선수 벌써 이, 삼 위를 가리고 있어요. 역시 강레온 선수 카트 천재입니다. 아, 누가 공격을 했어요. 등껍질 공격이 아주 강력하죠. 다현 선수도 거기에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다현 선수 등껍질로 일 위를 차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현 선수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이 위로 키노피오가 먼저 가고 상대팀의 레온 선수는 두 명 먼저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아, 레온 선수 근데 플레이 좋아요. 처음 치고서 아주 잘하고 있는 플레이거든요.
지금 다현 선수 나쁘지 않게 잘 하고 있어요. 이렇게 가면은 지금 상당히 순위권이 안정되어 있거든요. 얘는 인코스 파줘야 돼요. 네, 레온 선수 빨리 가야 합니다. 쿠파가 공격합니다. 네, 아, 잘 피했습니다. 초보자들한테는 저런 걸 잘 피하기 아주 힘들거든요. 네, 먹물 공격. 아, 이대로만 가면은 레온 선수 질 것 같습니다. 네, 꼭 따라잡아야 합니다, 지금. 몇 바퀴 안 남았거든요. 아주 위험했습니다, 레온 선수. 드리프트를 지금 하고 있는 레온 선수. 아, 길을 좀 덜 모았네요. 아쉽죠? 잘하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들 괜찮은 플레이 주행이에요. 지금 이렇게 해주면은 아주 나음, 다음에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의미 있는 가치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세계 선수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현 선수 일 위를 차지하면서 최고의 주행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현 선수 평소 이대로 잘 못하지만 지금만큼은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 좀 그만해요, 아저씨.
아, 지금 다현 선수 일 위를 이렇게만 되면은 레온 선수 역전 불가능이거든요. 오! 다현 선수 위험했어요. 아, 레온 선수 위험합니다. 지금 육 일나 차이 나고 있어요. 부스터를 써줘야 해요. 네, 잘했거든요. 아, 여기서 좋은 아이템이 나와주기를 바래야 돼요, 레온 선수는.
예!
아, 레온 선수 졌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네, 다현 선수 일 위, 레온 선수 십 위로 마무리되게 됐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꾹꾹!
좋아요?